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은 오리엔테이션 파트 중 과정 소개, 경영 시나리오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의는 비즈니스 엠비에이 시스템에 직접 접속해서 시스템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은 인터넷 브라우저 익스플로러로 접속해서 아래 주소로 접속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 역할별로 부여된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시스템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아, 저도 화면을 전환해서 시스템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자, 시스템에 접속하면은 초화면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사천년도 일 분기에 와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아래 그래프는 전분기, 즉 삼 차년도 사 쿼터의 당기순이익을 기업별로 보여줍니다. 여기 자사라고 표현된 것은 저희가, 제가 A사의 씨이오 아이디로 접속을 해서, 어, 자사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프와, 어, 데이터를 같이 보여주는데 이 데이터의 수치는 전분기 당기 순이익이 사십이억 원이 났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편의 팀별 의사결정 현황은 현재 사천년도 일 분기에 아직 의사결정이 완료되지 않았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팀별 주가는 삼 차년도 사 분기 기준 오천칠백칠십사 원입니다. 자, 그러면 기업경영 메뉴에 가셔서 조금, 어, 일 차 시에 설명드렸던 경영보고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영보고서는 네 가지가 있는데 먼저 경제동향보고서를 보겠습니다. 경제동향보고서는 각 기업, 각 국가별로 실질 지디피 동향, 소비자 물가지수, 환율 등을 그래프와 데이터로 보여줍니다. 아, 지난 과거 데이터도 한국 시장, 미국 시장, 중국 시장별로 삼 차년도 일 쿼터, 이 쿼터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예측치도 보여줍니다. 우리는 지금 사 차년도 일 분기에 와 있는데 앞으로 수행할 이, 삼, 사 분기도 국가별로 시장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일 밑에 신용등급별 이자율이 있습니다. 신용등급은 일에서 칠 등급까지 있는데 등급별로 이자율이 각각 달라진다는 것을 여러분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산업동향 보고서입니다. 산업동향 보고서는 산업 내 경쟁하고 있는 기업들의 경영 성과와 경영 현황을 보여주는 보고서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 개 기업이 각각 매출액, 시장 점유율, 당기 순이익을 비롯해서 각각의 지표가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그래프와 그리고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 성과와 현황, 판매량, 재고량, 판매 가격까지도 알 수 있고요. 쭉 확인해 보시면은 어, 여기에 광고비 추정액이 있습니다. 각 기업별로 광고비를 얼마나 썼는지를 보여주는 건데, 기업의 데이터는 공개되는 정보 데이터가 있고 추정치만 제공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광고비나 임금 이런 종류인데요. 요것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업별 생산 성과와 현황, 그리고 에이치알 성과와 현황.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직원의 기본급이나 생산 직원의 인건비는 추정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무 성과와 현황, 그리고 재무지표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어, 산업동향 보고서를 보셨고, 세 번째 경영성과 보고서, 즉 우리 기업의 경영성과는 어떠한가를 보여주는 균형성과 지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균형성과 지표, Balanced Scorecard는 네 개의 관점에서 기업의 경영성과를 보여주는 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재무 관점, 고객 관점, 학습과 성장 관점, 그리고 내부 프로세스 관점입니다. 이 네 가지 관점에서 한 기업의 성과를 보여주는 것은 굉장히 요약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제공해 줍니다. 마케팅 현황 역시 그래프와 데이터로 보여주고 있고요. 생산 현황 데이터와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조원가 구성 요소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경영을 하다 보면은 다른 기업에 비해서 우리 기업이 제조원가가 좀 높다, 그래서 낮출 필요가 있다 할 경우에는 제조원가 구성 요소를 살펴보시고 어느 요소가 투입이 많이 되는지, 즉 비용을 많이 쓰고 있는지를 확인하셔서 그 부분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생산라인 현황, 물류비용. 이 기업은 제조기업이기 때문에 또한 수출도 함으로 물류비용이 따르게 됩니다. 개당 물류비용인데요. 한국 내 이동은 개당 만 원, 한국에서 미국은 오만 원, 한국에서 중국은 사만 원, 이런 식으로 단위당 물류비가 차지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라인을 증설하거나 공장을 신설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데요. 증설과 신설에 따른 비용은 아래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달러화와 위안화로 표기된다는 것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알 현황, 재무 현황. 자, 재무 현황은 세 가지 예, 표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무제표라고 하는 것은 그 기업의 재무 상태를 보여주는 것으로서 우리 이 시뮬레이션에서는 재무 상태표 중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그리고 재무상태표를 매 분기가 끝날 때마다 업데이트해서 제공해 드립니다. 손익계산서, 한 기업의 일정 기간, 회계기간 동안 경영의 성과를 수익과 비용 차원에서 보여주는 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매출액, 매출원가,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뺀 것을 매출총이익, 그리고 매출총이익이 일어나기까지 판매 및 관리비가 들어가겠고 그거를 제한 것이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이 나오면은 기업은 영업 외 수익과 영업 외 비용이 있기 마련입니다. 대표적으로 씨디, 양도성 예금에 따른 수익이 있을 수도 있고 손실이 있을 수도 있겠죠. 여기에서는 수익이 났고, 그리고 영업외 비용에서 어, 유가증권을 구입을 했는데 아마 주식이 가치가 떨어져 가지고 평가 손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영업이익에서 영업외 수익과 비용을 더하고 뺀 것을 경상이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법인세 비용을 일정 비율에 따라서 제공을 하고 제일 마지막에 당기순이익 사십이억 원 정도가 이 기업의 삼 차년도 사 분기의 영업 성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현금 흐름표입니다. 한 기업의 현금의 유입과 유출을 일목요연하게 나타난 표인데요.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 있을 수 있겠고 투자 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표에서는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은 어, 삼십구억 원 정도로 어, 유입이 많았는데 투자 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은 음, 이십억 원 정도가 오히려 유출이 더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인을 살펴보니까 단기 금융상품의 취득 그리고 유가증권을 취득을 함으로써 약 육십억 원이 유출이 됐고 단기 금융상품을 처분함으로써 현금이 약 사십억 원이 유입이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도 있었는데 어, 마이너스 일억 이천칠백만 원 정도가 더 유입, 유출이 됐습니다. 그 원인은 보니까 배당금을 일억 이천칠백만 원 정도를 지급함으로써 현금 유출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삼 차년도 사 분기에 현금 유입이 삼십, 아, 십칠억 정도 있었고 분기 초에 백사십이억이 있었으므로 현재 백육십억이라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재무상태표입니다. 재무상태표는 그 기업의 재무상태를 자산과 부채와 자본으로 나타내는데요. 자산은 부채와 자본의 합계입니다. 왜냐하면 자산은 그 용도가 어떻게 구성이 됐느냐에 따라서 부채와 자본으로 구성, 어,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기업의 자산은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각각 해서 총자산은 칠백오십이억입니다. 그리고 이 기업은 부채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본금은 이백오십억 원이라는 자본금이 있고 그동안의 영업을, 어, 경영을 통해서 약 오백이억 원의 이익잉여금이 있어서 부채 자본을 합하니까 칠백오십이억, 자산과 아, 자본과 동일하게 대차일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연도별 의사결정 및 성과 보고서입니다. 여러분들은 사 차년도 일 분기에 와 있습니다만은 그동안의 과거의 경영 실적이 일목요연하게 역사적 데이터로 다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 차년도 일 분기에 경영의사결정은 각각 역할별로 어떻게 했는지, 그 의사결정 결과값에 따라서 성과는 어떻게 났는지가 역사적인 데이터가 삼 차년도 일 분기, 사 분기까지, 그리고 이쪽을 클릭하면은 일 차년도, 이 차년도 모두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